오늘 본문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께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만나주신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유대 지역에서 활동하실 당시 예수님에게는 열두 명의 사도뿐만 아니라 칠십 명의 제자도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서는 예수께서 칠십 명의 제자를 둘씩 파송하시며 전도 여행을 보내는 장면이 나오죠. 이를 통해 우리가 흔히 아는 십이 사도 외에 예수님을 따르는 또 다른 제자 무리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사도가 아닌 두 명의 제자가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성경에 따르면 이 엠마오라는 지역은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정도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을 쓴 사람이 한국식으로 사백 리, 오백 리 이런 거리 계산하는 방법을 알고 이렇게 적은 것은 아니고 번역하는 사람이 한국식으로 바꿔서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리스어 원문 성경에 따르면 육십 스타디온으로 약 십일 킬로미터 거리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거리는요, 우리 신일교회에서 경복궁, 이 경복궁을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유를 알 수 없지만 그들은 엠마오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죽였던 예루살렘에 질렸는지도 모르죠. 거기서 그들은 스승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모함받아 잔인하게 죽었는지를 똑똑히 보았을 테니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죽인 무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자기들도 죽일 수 있다는 불안함에 잠시 예루살렘을 떠났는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그들은 실의에 빠진 채 엠마오로 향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성경은 그들이 일어난 모든 일을 서로 이야기했다고 말합니다. 일어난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 그리고 빈 무덤입니다. 길을 떠나기 전 두 제자는 예수님의 무덤에 다녀온 여인들로부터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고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도무지 이 상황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조차도 제대로 믿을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당혹스럽고 이상하게 여겨지는 상황에서 두 제자는 의문을 품은 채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답 없는 토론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사이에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슬쩍 동행하십니다. 마치 처음같이 길을 나섰던 것처럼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걸어가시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눈이 가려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걸어가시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그러자 그들은 가던 길을 멈추고 두 명의 제자 중 하나였던 글로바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그러자 예수님은 마치 아무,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처럼 다시 물으십니다. 무슨 일입니까? 그러자 그들이 다시 대답하죠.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그들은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 그리고 빈 무덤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여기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고 있었는지가 드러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을 구원했어야 할 메시아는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따라서 그들의 소망은 무참하게 꺾였습니다. 그리고 스승이신 예수께서 죽으신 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왜 사흘이 중요한가? 그 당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죽으면 삼 일까지는 영혼이 그 사람 시체 주변에 배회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일 안에 다시 시체 안에 영혼이 들어오면 다시 살아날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실낱 같은 희망도 끝났습니다. 삼 일마저 지났기 때문이죠. 그들이 생각하기에 예수님은 완벽하게 죽으셨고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이 무덤에 갔다가 시신이 없어졌고 예수가 살아계신다는 천사의 말을 들었다고 하네요. 이런 상황이 너무 혼란스럽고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길 가던 행인에게 하소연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을 질책하는 어조로 말씀하셨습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어서 예수께서는 구약 성경의 모든 내용이 어떻게 예수님과 연관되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설명을 듣던 두 제자는 어느덧 엠마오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제자들은 길을 더 가시려는 척하는 예수님을 붙잡고 함께 머물기를 강권했습니다. 식사 시간이 됐습니다. 음식을 먹기 위해 함께 있을 때 예수께서 빵을 들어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유대인 전통에서는 식사 전에 가장, 가장 높은 사람이 먼저 하나님께 감사기도 한 뒤에 빵을 떼어 나누어 먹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식사 자리에서 어떤 분이세요? 게스트예요, 게스트. 손님이에요, 손님. 손님이 갑자기 어떡합니까? 주인 행세를 하면서 본인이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고 빵을 나누어 줍니다. 손님과 주인이 갑자기 바뀝니다. 어, 뭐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한 순간 어디서 익숙한 장면이 생각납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 칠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마침내 그들은 자기와 함께하는 손님이 바로 예수님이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사실을 깨닫게 된 순간 예수께서는 사라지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와서 보니 열한 사도와 나머지 제자들이 모여 있었고 이들도 주님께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두 제자는 자기들이 길에서 겪은 일과 예수께서 빵을 떼실 때 비로소 제, 자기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게 된 일을 나머지 제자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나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뜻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해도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엠마오로 향하는 길에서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늘 지난 삼 년간 제자들과 함께했던 그 모습 그대로 제자들과 여정을 함께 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일상에서 발견하지 못할 뿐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예수님을 세상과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그분을 따르기로 결심한 순간 이미 성령을 통해 늘 예수님과 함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여러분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예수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디, 어디 계신지 찾을 것이 아니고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를 엠마오의 두 제자들이 만났다고 말합니다. 참 이상하죠? 예수께서 부활하셨으면 가장 최측근이었던 열두 제자를 먼저 만나실 법도 한데 누가복음은 엠마오의 제자 이야기를 적어놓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의 빈 무덤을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들이 여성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예, 그 당시 여성은 아, 재산 목록에 등재될 정도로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재판할 때 증인으로 여자가 증언을 한다. 그거는 사람의 증언이 아니기 때문에 증인으로, 어, 증언으로 신빙성 있는 진술로 채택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부활을 가장 약하고 존중받지 못하는 여성의 입을 통해서 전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한 명은 이름조차 알 수 없는 존재감 없는 두 제자에게 자신을 보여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고민을 풀어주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들을 대하시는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사람, 특별한 사람, 중요한 사람을 통해서만 일하시지 않고 평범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또 어쩌면 다른 사람의 관심조차 받지 못하는 사람, 심지어는 다른 사람의 멸시를 받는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높은 사람, 잘하는 사람, 모범생하고만 어울리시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보통 사람들과 함께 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고 평범한 나와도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부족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엠마오의 이름 없는 제자, 심지어 절망에 빠져 예루살렘을 떠나고 있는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처럼 남들이 보기에 보잘것없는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이들에게도, 심지어 신앙에 대한 회의를 품고 있는 이들에게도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 하시며 사랑의 말을 건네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낯선 사람의 모습을 한 예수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기적이나 어떤 음성을 통해 말씀하시기도 하겠지만 우리가 서로 대화하고 다른 이웃을 만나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대화를 통해, 성도들과의 대화를 통해, 심지어는 모르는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 우리는 내가 몰랐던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교회 안에서 생각할 수 없었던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발견하기도 하고, 새로 예수님을 믿게 된 성도들과 대화하면서 위로를 얻거나 믿음에 대한 깨달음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와 함께하는 이웃, 우연히 지나가는 사람을 업신여길 수 없습니다. 낯선 손님을 환대했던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는 다른 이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서로를 존귀하게 여긴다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부활하신 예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나시고 그들을 깨우쳐 주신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를 찾아오신 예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미 찾아오셔서 여러분을 만나고 계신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